안녕하세요.
이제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임스 강에서 이름을 바꾼 겐지 아니 꿀 겐지 TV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겐지
반지 아니야 반지?
남의 거 막 제끼는 클래스 쩔고요.
네, 여기에 여기에 꿀파워 TV 님 계시고요.
꿀파워 꿀파워.
여기에 꿀보이 TV 님.
꿀보이님.
네, 이분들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아 맞다. 안녕하세요 해주시고요.
아.
네, 이제, 이제 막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시작하면 말씀해 주십시오.
네, 맨 처음 요거 요거 어떤 통통한 사진이에요.
자, 지금 다 접어야지, 접어야지.
네, 제가
아, 지금 다 영상을 찍고 있어요.
아,
약간 시끄러우니까 양해 부탁드려요.
네, 지금 셋이 다 라면을 먹고 있, 네, 그리고 영상을 셋이 다 찍고
한번 먹어볼게요.
이미 먹고 싶으면 얘기해 엄마가.
있기 때문에 양해 좀 해주십시오.
음, 맛있네요.
보, 보이시나요? 아, 잠시만요.
여러분, 여러분.
근데 아까, 근데 아까,
이 자태가 보이십니까? 형님들.
여러분, 근데
네, 이 엄청 통통한 살.
구독자 형님들! 이 자태가 보이십니까?
많이 많이 구독해.
자태가 보이십니까?
네, 아주 탱탱한 이 면발이 보이십니까?
네, 보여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의 환호성이 들립니다. 네네네. 환호성이 들립니다.
네, 지금 밖에서 노는 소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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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꿀파워 겐지TV님.
환호성이 들려요.
네.
어, 어, 남의, 남의 아이디어 말을 그렇게 함부로 하시지 마시지요. 내가 탱탱한 면발을 보시겠더니 똑같이 그렇게 말하면 제 유튜브에 지장이 생깁니다.
아, 저 안 했어요.
몰래 먹이려고 그랬는데.
네, 얘가 거짓말을 자주 쳐가지고요. 네, 죄송합니다. 네, 먹방 시작하도록 할까요?
네!
저도요.
준비!
Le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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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
시작.
나 뜨거운 거 잘 못 먹어요, 제. 네.
네, 저도 지금, 저도 뜨거운 걸 잘 못 먹거든요.
음. 처음에 야, 야, 내가 꿀팁 알려준다, 라면 먹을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저희 친구들.
야, 봐봐.
네, 구독과 좋아요는 당근이고요. 네, 제가 이거 이제 지금 제가 제한 시간이 있어서 이제 곧 있으면 끝납니다.
꿀보이 TV. 네, 그리고 네, 이름이 뭐이시죠?
꿀파워, 꿀파워.
꿀파워 TV가 꿀 꿀파워 TV를 구독 좀 많이 해주시기
이모 보이지? 어, 어머.
아, 여기, 여기 보는 예진이의 어머니시고요.
바랍니다. 네, 저희 어머니, 저희 엄마요.
네, 저는 이제,
안녕하세요.
저희 동생.
저는 이제 먹방을, 와.
이 엄마는 아이스 커피가 너무 먹고 싶어서 아이스 커피 한 잔 마시려고 합니다.
네, 그냥 무시하셔도 되고요.
네, 이제 3초가 남았네요. 이제 끝나겠습니다.
네, 한번 먹방 시작하도록 하죠.
봐볼까? 네, 한번 봐볼까?
준비, 시작!
형아 질것 같은데? 형아가?
네, 제가 지금 뜨겁고
여러분들의 환호성이
야, 뭐야!
잘 먹었,
저장 공간이 부족하대.
들립니다.
못 먹어서. 네, 구독은 당연히 해주시고, 네, 좋아요 다 당연히 해주세요. 네.
근데 서로 서로 그거 하면 되잖아, 그죠?
그럴 거야. 네, 저희 지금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은 당연히 좋아요도 좀 해주세요.
이따 아이스티 먹을 사람.
아주 맛있게. 하,
아이스티 이따 먹을 사람.
나.
잠깐, 나도. 야, 잠깐만, 야, 잠깐만. 근데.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나이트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나 파일 저장 공간이 부족하대.
음.
엄마는 아이스 커피를 제일 좋아해서 지금 타고 있습니다.
맛있어요.
누구 내, 네, 먹방 할까요?
누구 내가 먹어줄 사람. 먹방 하고 있었어요.
누구 내가 먹어줄 사람. 아니, 괜찮아.
응, 나 먹고 싶다.
너 거 따로 있어, 쪽에.
엄마 내 거 없는데.
해줘?
어.
속이 안 좋다 해서 안 해, 해줘?
응.
예, 여러분 지금 하고 있죠?
저기 또 있어요.
예, 먹방.
네?
먹방 하고 있죠?
깼어?
네, 저희 친구들이 약간 개구쟁이라서 양해 좀 해주세요.
이거지.
네, 지금 옆에
야, 밥 먹다가 방구도 낄 수 있다.
네, 얘네가 방구를 낀다.
간다, 방구!
야, 너 얼굴 너무 이상해졌어.
아, 지금 꿀보이 TV는 구독하지
구독자 한 명 없어졌어. 구독 한 명 없어졌어. 안 한대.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엄마야, 이모야.
네, 여러분 양해 좀 부탁해주세요.
네, 엄마, 아, 이모가 좀 그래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 친구들이 많이 시끄러워서 네, 저희 동생도 시끄럽고 네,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야, 빨리 해. 야, 야, 그냥 그 근데 예전에 그 일을 한 방이나 한 번은 안 돼.
자, 이렇게 해서 아이스 커피는 눌러주면 나옵니다.
네. 네.
그리고 엄마는 얼음을 넣을 것입니다.
저 물 좀 주세요.
아이, 진짜, 이씨. 저 전민우 꿀보이 TV는 구독 좀 하지 말아주세요. 제 방귀도 웃기고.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봐봐요.
구독, 좋아요.
눌러줬어.
네, 눌러주지 않으셔, 않으셔도 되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눌러주지 말아요. 눌러주지 말아요.
네, 좀 조용히 해주시고요.
왜 반대말을 합시다.
네. 이제 저- 진짜로 먹방 시작합니다. 준비. 시, 구동 씨?
먼저 먹으면 어떡해요?
아, 제가요 지금 제가 이거 찍을 수 있는 게 4분 13초밖에 안 돼서 전 이미 끝났습니다 유튜브가.
나 지금 3분 27초밖에 안 찍었는데.
네, 4분 55분. 네, 여러분 시작합시다.
구경이는 매워서 못해.
준비!
80, 55분 있니?
4분. 난 최대가 22분 3초야.
이모 저도 물 좀 주세요.
어, 줄게. 지금 주고 있어.
네, 여러분.
나도.
준비, 시작!
뜨겁습니다.
이거 좀 더 줄게. 너 매운 거 못 먹으니까.
조용히 매운 거 못 먹어요?
아, 나 잘 먹어.
아까 얘기한, 못 먹으라 얘기했던 것 같은데?
네, 지금.
야, 나도 좀 같이 찍자. 내 이 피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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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랬지? 꿀 겐지 아, 꿀 겐지 파워 울트라 캡슐 뽕?
네.
뭐 여기 넣어줄까? 내가 넣어줄까?
네, 저희 친구가 약간 말투가, 네, 그냥 무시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넣어줄까? 내가 넣어줄까? 물에다가?
아니.
이 할아버지가
꿀 캔디 울트라 뽀?
아, 그냥 마시.
꿀 캔디 야
야 여기다 뿌리면 어떡해?
엄마, 나 물 좀 다시 줘. 규미가 아이스티 뿌렸어.
그걸 규민이를 주고 이걸 네가 마시면 되잖아.
아, 그럼 나물 바꾸자. 네, 여러분.
아이스티 안 보고 싶어?
제가 약간 동생이 약간 아이스티를 뿌려주는데, 전 아이스티를 개인적으로 싫어합니다. 네, 지금 먹, 먹방을 시작했는데 애들이 안 먹네요.
나도인데? 아니에요. 저 많이 먹고 있어요. 저 이렇게 많이 먹고 있어요. 봐봐요.
민호야, 요즘 너 롯데리아로 저녁 먹으러 다닌다며?
네.
외식을 저- 롯데리아로 가, 매일?
네.
여러분, 아, 먹방을 제가 뜨거운 거는
네.
만약 얘, 야, 막, 막.
잘 못하지만요.
근데, 근데 너 어저께 너 불닭 먹었잖아, 불닭.
젓가락, 엄마 손가락 저, 절 거예요.
너 어저께 막 카톡으로. 아, 네, 잠깐만요.
그러면 빠이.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도 같이 먹을게요. 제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미나.
야 이제 한번 봐볼 거야.
아,
자, 그럼.
야, 한번 봐봐야지.
먹겠습니다.
여러분, 꼬꼬입니다. 제가 오늘은 친구네 집에서.
네. 저 이제 그만 찍을게요. 너무 뜨겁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아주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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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겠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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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해주십시오.